안녕하십니까, 동해아찌입니다. 올해는 뭐 각 지역마다 조금씩 틀리겠지만서도 날씨가 이 폭염 아니면은 폭우 뭐 그게 번갈아 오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지방 쪽에는 뭐 이 폭우보다는 폭염이 심해 가지고 밭작물이라든가 이게 키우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. 저희들도 뭐 고추는 그럭저럭 이렇게 좀 잘 됐는데 다른 것들도 이제 뭐 키우기 힘들어 가지고 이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저희들 참깨를 심은 곳에 나와 가지고 이 8월달 참깨 관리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이 참깨는 대표적으로 이 외대 참깨가 있고 또 다분지 참깨가 있죠. 그래서 뭐 이 각자 선호하는 그런 걸 이제 선택해서 심으시면 되는데, 저희들도 지난 5월에 요 외대 참깨 요걸 직파를 했습니다. 직파를 해가지고 지금 이래 보시면 키가 뭐 제 키보다 크니까 한 1m 80, 90 정도 됐습니다. 그리고 요 작은 거 있죠. 요 작은 것들은 그 발화를 시키지 못해 가지고 포토에 따로 부었다가 이렇게 나중에도 심은 게 좀 작습니다. 요 작죠, 이게. 요거는 이제 좀 나중에 수확할 것 같고, 이 참깨는 그 참깨 종류에 따라 좀 해줄 게 있습니다. 다분지 참깨는 가지수가 많아 가지고 굳이 뭐 이 해주지 않아도 되겠지만서도 저희들처럼 요 외대 참깨, 아우, 깨방이 엄청 많죠. 여기 엄청 많이 달렸습니다. 요 깨방이 많이 달렸는데 요걸 이렇게 이 깨를 굵게 만들고 깨방을 튼실하게 하기 위해서는 이 적심이라는 걸 해줘야 합니다. 적심이라는 것은 요 맨 위에 있죠. 맨 윗부분을 잘라주는 것인데, 요 깨방들이 보통 25개 내지 28개 정도 되면은 이 적심을 해주면은 더 이상 키는 안 크고 그 깨투리가 커지면서 안에 그 참깨도 이제 뭐 굵어지는 겁니다. 그래서 그 작업을 해주지 않으시면은 그 깨가 뭐 달리기는 많이 달려도 이 굵지 않고 실속이 없고 쭉정이 많겠죠. 그래서 요 깨투리가 한 25개 내지 28개 그 정도 됐다 이러면은 맨 위로 이렇게 딱 적심을 잘라주는 겁니다. 잘라주면 더 이상 크지는 못하고 여기서 안이 이 내실적으로 깨방이라든가 이 굵어지겠죠. 그런 작업을 좀 해 주셔야 하고, 지금 여기 보시다시피 옆에 깨 가지가 났죠. 깨 가지가 나고 요 꽃이 달렸습니다. 여기를 보시면은 꽃이 달렸죠. 꽃이 달려도 여기 제대로 결실을 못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은 이렇게 다 이 가지치기를 해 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가지치기를 해 주시면은 영양분들이 전부 이쪽으로 가가지고 이 제대로 이제 잘 크겠죠. 저희들도 여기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 깨방이 많이 달렸습니다. 한 20 몇 개씩 달렸는데, 요걸 뭐 일일이 쉬어가며 할 수는 없고, 적당히 컸다 이러면은 요 위로 이렇게 이 적심을 해주는 작업을 이제 해주시면은 이 참깨가 굉장히 알차고 튼실한 쭉정이 없는 그런 이 참깨를 수확할 수가 있습니다.
간혹 참깨에 보면은 이 외대 참깨 같은 경우, 다분지 참깨 같은 거는 가지수가 많을수록 이렇게 이 열매가 많이 달리겠죠. 많이 달리는데 외대 참깨 같은 경우는 한 줄로 달려야 합니다. 이렇게 곁가지가 많이 났죠. 곁가지가 난 것들은 이게 이 결실을 못 합니다. 결실을 못 해가지고 여기에 영양을 빼앗기기 때문에 이 본가지가 충실하지 못합니다. 이거 보시면은 곁가지가 몇 개 나고 나니까 충실하지 못하죠. 여기 같은 경우는 곁가지가 없다 보니 굉장히 충실합니다. 그래서 이 곁가지 나온 것을 이렇게 또 정리를 해 주셔야 합니다. 이렇게 가위 같은 걸 정리를 해 주시고 이렇게 많이 달렸죠. 이렇게 다 정리를 해 주시면 이제 영양분들이 다른 데는 갈 데 없고 가지고 깨방이라든가 여기 달려 있는 곳에만 이제 많이 갑니다. 여기 참깨 같은 경우는 어떤 원인에 의해 가지고 미리 이 줄기가 잘라진 겁니다. 잘라지다 보니까 위에 이제 가지수가 세 가지 났죠. 세 가지 났는데 요걸 더 키우려 하다 보면 이게 좀 쭉정이 되기 때문에 제대로 안 됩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이렇게 이 가위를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잘라 주시면은 이 밑에 게 튼실하게 이렇게 이 결실을 맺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작업을 좀 해 주셔야 하고, 참깨는 원산지가 아프리카가 되다 보니까 이 가뭄에도 잘 견딥니다. 그래서 요즘 비가 오지 않고 가물다 해가지고 물을 주지 마시고 또 추비도 주지 않으셔도 됩니다. 그리고 요 시기에는 참깨 할 일은 이 방제를 좀 해 주셔야 합니다. 참깨에 이 역병이 오면은 참깨 수확이 거의 못한다고 봐야겠죠. 그러니까 역병 방지에 살균제를 좀 살포를 해주고, 복숭아 혹 진딧물 약이라든가 이 왕담배 나방, 요런 그 살충제 같은 걸 혼합하셔 가지고 살포를 해 주시면은 되겠습니다. 그리고 노린재 같은 경우는 요 꼬투리 있죠. 꼬투리에 침을 박아 가지고 안에 즙을 빨아먹어 가지고 안이 쭉정이 됩니다. 그래서 노린재 방지할 수 있는 살충제 이런 것들만 좀 살포를 해 주시고 좀 기다리시면은 곧 수확 할 수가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저희들도 뭐 이 참깨는 먼저 심은 것들은 이렇게 상당히 잘 됐습니다. 요도 그렇죠. 엄청 촘촘하게 많이 달려 가지고 제가 적심을 쭉 키높이 따라 쭉 해 주었는데, 여기 이제 요 나중에 포털에서 심은 것은 이렇게 좀 덜 컸죠. 8월 달에는 뭐 이 역병 방지에 진딧물약, 또 이렇게 담배나방 뭐 요런 것들 좀 해주시고 적심만으로 잘 해주시면은 튼실한 그런 참깨를 수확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꼭 여름 끝날 때 태풍과 비바람이 몰아치면서 이렇게 이 더위가 물러나죠. 쓰러짐 방지를 위해서 저희들처럼 줄 쳤죠. 줄을 이렇게 이제 중간중간 지지대를 박아 가지고 줄을 쳐 주시면은 이 참깨가 쓰러지는 걸 이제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참깨를 심으셨다 이러면은 잘 관리해 주셔 가지고 올해도 참깨 농사가 풍작을 이루었으면 합니다. 여기는 엄청나네요. 그죠?
여기는 참깨가 엄청납니다. 보시면 밑에부터 시작해 가지고 쭉 엄청 많이 달렸죠. 이렇게 요것들이 이제 굵게 만들기 위해서는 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그런 작업만 해주시면은 이 올해 참깨 농사는 굉장히 풍년일 것 같습니다. 이상 동해아찌가 8월달 참깨밭을 둘러보면서 여러 가지 말씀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